주말에 성수동에 다녀왔다. 그런데 비가 온다는 소식도 듣지 못한 채 내가 가장 아끼는 하얀 운동화를 신고 나갔다가 대참사를 당해버렸다. 비가 엄청나게 쏟아지는 것이다. 우산을 써도 거침없이 내린 비에 물에 빠진 생쥐꼴이 되어버렸다. 신발까지 축축 젖은 채로 집에 들어온 나는 그대로 잠에 들어버렸다. 다음날 외출하려고 신발을 신는데 어우, 이게 뭔 냄새야. 엄청 눅눅하고 썩은 냄새가 나는 것이다. 제때 말리지 않은 빨래처럼 꿉꿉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신발을 빨리 말릴 수 있는 방법을 막 찾기 시작했다. 인터넷에 가장 많이 나온 방법이 신문지, 드라이기, 비닐봉지, 맥주병, 쌀을 이용한 방법이었는데 냄새가 너무 심하니 먼저 운동화 세탁부터 하기로 했다. 여담으로 지난주 유기견 봉사활동을 다녀왔는데 모르고 개똥을 밟았었다. 너무 당황해서 대충 물로 빨리 씻었는데 이제 정말로 운동화 세척할 때가 된 것 같다. 운동화를 빨기 위해 적당히 큰 비닐봉지에 물과 세제 그리고 베이킹소다를 풀어주었다. 십오 분 후 꺼내보니 꾸정물이 주룩주룩. 솔로 오염 부분을 깨끗하게 닦아준다. 젖은 운동화를 말리려면 기본적으로 며칠이 걸리는데 나는 쉽고 빠르게 말리려고 한다. 유튜버 세탁설님 영상 보고 알게 된 방법인데 운동화 안에 수건을 넣고 운동화 바깥도 수건으로 한번 감싸준다. 그리고 수건으로 감싼 운동화를 세탁망에 넣고 세탁기에 넣어 탈수를 한다. 이렇게 하면 타닥타닥 세탁기에 부딪히지 않는다고 한다. 꺼내보니 거의 말라 있었다. 운동화 안쪽은 비닐봉지에 넣어 드라이기로 바람을 쐬어서 마무리. 비포 애프터를 한번 살펴보면 확실히 깨끗해진 것을 볼 수가 있다. 냄새도 향기로워졌다. 내일은 뽀송뽀송한 상태로 외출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앞으로 비오는 날에는 아끼는 운동화를 신고 나가면 안 되겠다.